안녕 얘들아, 로쌤이야. 로블록스에는 유저끼리 거래를 할 수 있는 리미티드 아이템이란 것이 있는데 원래는 로블록스만 만들 수 있었지만 이제부턴 유저도 만들 수 있다고 해. 어떤 내용인지 같이 알아보자.
네.
리미티드는 수량이 한정되어 있어서 유저들의 선호도와 개수에 따라 가격이 오르거나 내려가는 아이템인 건 알고 있지? 대표적으로는 도미누스가 있는데 원래는 로블록스가 만든 아이템만 리미티드가 될 수 있었어. 그런데 이번에 로블록스가 공식적으로 유저들도 만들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한다고 해. 공개된 내용을 보면 크리에이터는 이십사 시간마다 하나의 리미티드를 게시할 수 있습니다. 한정 아이템이 게시되면 태그, 설명, 판매 위치만 바꿀 수 있습니다. 게시된 각 항목에 대해 게시 수수료가 있습니다. 그룹 리미티드 아이템 게시는 나중에 출시됩니다. 라고 쓰여 있는데 여기서 제일 충격적인 것은 이십사 시간마다 하나의 리미티드를 게시할 수 있다는 거야. 요즘 로블록스는 무분별하게 유지씨 크리에이터 권한을 뿌려서 정말 많은 크리에이터들이 있는데 이들 모두가 하루에 하나씩 리미티드를 만들 수 있다는 거지. 예를 들어 지금 크리에이터가 천 명이라면 하루에 리미티드만 천 개씩 나오는 거야. 특히 최근에는 짭 도미누스라던가 저작권 침해 아이템 등 문제가 있는 유지씨 아이템이 정말 많은데 이것들도 리미티드로 출시되고 거래까지 되면 로블록스 시장이 완전 엉망이 되겠지. 많은 사람들은 유지씨 리미티드 자체는 괜찮지만 하루에 한 개 제한보다는 한 달에 한 개 제한으로 하고 리미티드 제작자를 보다 엄격하게 선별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. 여러분의 생각은 어때? 이보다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다면 로블록스 선생님 구독 부탁해.